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에이지 오브 더 프라임스 와스피네이터입니다. 자, 트랜스포머 애니메 시리즈에 등장했었던 이 와스피네이토. 자, 범블비에 의해서 이 누명을 쓰고 억울한 옥살이를 한 끝에 미쳐버린 그런 캐릭터이기도 한데요. 어, 역시나 이 animated 버전의 범블비가 이렇게 등장했던 만큼 와스피네이토도 당연스럽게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번 제품은 이 초이락 스토어에서 초이, 직접 이렇게 협찬해주신 덕분에 바로 리뷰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 과연 실제품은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 와스피네이토의 로봇 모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굉장히 초록초록한 느낌의 친환경 컬러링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나와줬습니다. 진짜 원판 animated에 등장했던 바로 그 와스프, 와스프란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아주 잘 꾸며줬는데요. 자, 일단 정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일단 형태 자체는 뭐, 어, 아시다시피 이 범블비와 와스프 자체가, 어, 워낙에 같은 조형을 쓰는 그런 캐릭터처럼 나오다 보니까, 자, 월, 자, 이게, 자, 이번 에이지 오브 더 프라임스에서도 이 범블비 조형, animated로 나왔었던 그 레거시 버전의 범블비 조형을 그대로 활용한 모습으로 나와줬는데요. 무장도 이렇게 스팅어 무장을 이렇게 두 개 다, 전부 다 이렇게, 자, 동봉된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무장을 잠깐 빼주고, 사실 이 와스프, 와스피네이토, 그러니까 와스프 시절의 이 캐릭터가 참 비운의 캐릭터기도 합니다. 자, 좀 더 가까이 살펴볼 텐데, 일단 이 본편에서 이 캐릭터가 사실은 그렇게 나쁜 캐릭터는 아니었어요. 예, 나쁜 캐릭터는 아니었고, 이 다만 이제 그 오토봇의 또 다른 스카웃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는 그런 캐릭터 중 하나였는데, 실제로 애니메이션 본편에서 이 와스프가 직접적으로 나쁜 짓을, 아, 뭐 하긴 했죠. 뭐, 아, 아, 하긴 했나? <laughs> 어쨌든, 어, 되게 미묘한 그런 이제 그 짓을 벌이긴 했는데, 어, 이게 누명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 누명을 범블비가 직접 이렇게 이 와스프를 향해서 좀 누명을 씌운 그런 약간 이 범블비의 트롤 짓이 오히려 이 와스프를 좀 미치게 만든, 어, 약간 그런 계기가 된 캐릭터, 비운의 캐릭터인데, 어, 그래서 실제로 그 작중에서도 이 범블비 행동 때문에, 어, 이 범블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 이거 서사 이거 맞냐? <laughs> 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 굉장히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와스프가 vehicle 모드, 이 비스트워즈 형태의 vehicle 모드, 어, 원래 그 비스트 모, 그 비스트워즈에서 와스피네이터가 이 말벌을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 말벌 형태로 vehicle을 얻고 이제 비스트워즈에서 나왔던 것처럼 와스피네이토로 이제 이름을 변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원래 이제 음, 본편에서 나왔었던 그 벌 형태의 와스피네이토로 나와줘야 했었지만, 어, 기본적으로 원래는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vehicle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줬는데요.
이게 새삼 레거시하고도 쭉 이어지는 게, 원래 이 와스피네이토 같은 경우에는 그 장난감이 나올 예정이었습니다. animated 버전으로 이제 똑같이 범블비 형태를 retool해서 나올 그런 예정이었는데 어, 무산됐더라고요. 예. 결국 무산되고 안 나왔었는데 어, 드디어 드디어 그냥 이렇게 어, 뭐랄까요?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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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아이고 미안. <laughs> 몇 년 만, 몇십 년 만에 드디어 어, 소원을 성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와스프, 와스피네이터를 옆에다 두고, 자, retool 원본이 되는 범블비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어, 두 개의 제품 모두 어, 형태를 그대로 retool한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잠깐 이 스팅어를 옆에다 좀 빼둘게요. 똑같이. 자, 본체를 좀 비교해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 본체에 있는 이런 줄무늬라던가 그런 형태는 그대로 이어져 있습니다. 근데 색감이 여기는 확실히 그 범블비스러운 그런 색감으로 나와줬고, 어, 와스프는 이 와스프만의 개성적인 색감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굉장히 또 완전히 그 다른 retool이긴 하지만 완전히 다른 형태의 어, 제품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두 캐릭터 모두 본편에서도 미니콘 출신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어, 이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엄청 크진 않습니다. 일반 디럭스급에서도 이제 비교해보면은 조금 작은 그런 형태긴 한데 이건 뭐 원작 구현이죠. 네. 어쨌든 거의 뭐랄까요, 이제 그 원래 animated에서 등장했었던 그 버전에서 조금 더 지원 스타일이 가미된 그런 형태로 retool된, 아 retool? Retool이 아니죠. 리뉴얼된. 예, 범블비가 처음에 그렇게 리, 리, 리뉴얼이 됐었고, 그거를 이제 와스피네이터가 그대로 이어받은 그런 형태인데, 어, 이렇게 보니까 오히려 이 조형은 와스피네이터를 위한 조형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원래는 그 animated 버전이 굉장히 머리가 크고 약간 에스디스러운 비율이거든요. 어, 이런 면에서는 확실히 와스피네이터가 좀 더 어, 수혜를 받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네. 어쨌든 뒷모습도 완전히 동일하고 전체적인 vehicle 컨셉도 완전히 동일합니다. 여기에는 이 클리어 파츠 이것도 이게 도색이 따로 되어 있는 형태로 나와줬지만 어쨌든 완전히 형제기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거의 동일한 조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동도 뭐 완전히 동일한데, 보시면은 여기에 볼관절 형태인데 어, 이게 지금 와스피네이토 같은 경우에는 턱이 조금 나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걸리는 부분이 좀 있고요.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이 축 기반으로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은 아니지만 그래도 위쪽으로 이렇게 많이 올릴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고요. 옆쪽으로는 이렇게, 그리고 축관절이 이런 식으로 달려있고 팔꿈치도 이렇게 꺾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손은 따로 움직이진 않고 여기에 기믹이 하나 있는데 이제 스팅어 이제 그 모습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자, 손을 돌려서 이쪽에다가 스팅어를 장착시킬 수 있는 그런 기믹을 넣어줬습니다. 여기서 자, 스팅어를 한번 장착을 시켜 볼 텐데, 자, 이렇게 이 부스트 같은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스팅어가 이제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요건 이제 범블비와도, 범블비하고도 완전히 동일한데 이 두 개를 이런 식으로 완전히 자, 겹쳐주시고, 그리고 양쪽의 손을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요건 이제 그 스팅어 기믹이 범블비에도 똑같이 쓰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똑같이 그냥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아서 그냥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자, 이렇게 이 틈에 맞춰가지고 자, 원하시는 각도로 그냥 맞춰서 이렇게 결합해주시면은 헬앤드본이 완성이 됩니다. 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스팅어의 형태 기믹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자, 그 와중에 이제 허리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그런 형태, 고관절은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그리고 뒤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옆쪽으로도 이렇게 많이 올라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축관절은 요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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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따로 이게 돌아가는 형태로 나와줬고요. 무릎은 일중으로 이렇게 일반적인 형태로 이제 굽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은 따로 회전되진 않지만 그래도 접지를 위해서 살짝살짝 꺾이는 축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 모드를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vehicle로 한번 변신시켜봐야겠죠? 자, 와스피네이토 transform! 자, 먼저 이 다리 쪽을 정리해 줄 텐데, 자, 일단은 자, 여기 다리를 이렇게 열어주세요. 그리고 무릎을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열어서 무릎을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축이 있습니다. 이 축 기준으로 이렇게 반대로 회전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전에 리뷰했었던 범블비와 완전히 동일한 형태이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뒤꿈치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러니까 범블비 때는 반대로 했었나요, 제가? <laughs> 비클에서 로봇 모드로 갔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발을 접어준 다음에 양쪽의 다리를 이런 식으로 모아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가 이런 식으로 자, 나와 있죠. 여기를 똑같이 이렇게 덮어서 자, 차량의 본닛 부분, 앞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자, 허리를 삼백육십 도 회전시켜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체. 자, 상체 같은 경우는 일단 자, 이 손을 이런 식으로 돌려서 아까 스팅어 기믹을 쓸 때 만들었던 그런 형태로 만들어 주세요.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이 차, 이 창문은 이런 식으로 완전히 열어준 다음에 위쪽으로 쭉 당겨서 자, 이 부분에 딱 옆부분에 자, 밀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회전을 시키고 옆쪽으로 쭉 밀착을 시켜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몸통, 이 몸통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열어서 머리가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위까지 완전히 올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머리가 안쪽까지 들어가고, 자, 이 부분도 완전히 이렇게 밀착이 됐죠. 이 상태에서 자, 이 손, 이 손 부분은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 안쪽에 있는 요 이 판넬이 이렇게 노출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살짝 돌기가 있거든요. 이 돌기가 살짝 갈리긴 합니다. 그래서 뭐 요거는 약간 스토퍼의 역할을 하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허리를 보시면은 이 허리가 여기 이 힌지 기준으로 여기를 힘을 주고 이렇게 당겨주면은 여기 힌지, 요 힌지 기준으로 이렇게 꺾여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참고로 여기를 잡고 이제 꺾으실 때 여기가 살짝 스토퍼가 있거든요. 여기를 잡고 이렇게 꺾으시면, 그러니까 여기 잡고 이렇게 꺾으시면 이쪽에 힘이 많이 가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먼저 잡아주시고 살짝 꺾듯이 이렇게 살살살 해주셔야 조금 더 오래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위쪽으로 쭉 당겨서 이렇게 밀착을 시켜서 보시, 이 보시면은 이쪽에 돌기가 있죠. 이 돌기에 맞춰가지고 결합을 먼저 시켜주세요. 자, 그리고 양쪽에 이 팔, 이 팔 부분이 이런 식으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팔을 살짝 내려서 안쪽으로 이렇게 이 축을 밀어 넣어 주시고, 여기 살짝 탄성 변형을 이용해서 안쪽까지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이런 식으로 완전히 안쪽까지 밀착을 시켜서, 자, 이렇게 결합을 시켜서 완전히 밀착시켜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잡고 안쪽까지 쭉 밀어 넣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자, 위쪽에 있는 요 파츠 여기를 펼쳐주시고 뒤쪽으로 쭉 당겨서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돌기가 있고 그리고 안쪽에 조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완전히 밀착을 시켜서 아, 안쪽까지 그냥 쭉 넣어주시고 이 부분이 딱 각도에 맞, 맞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쏙 들어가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각도가 맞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스팅어, 아까 빼놨던 요 스팅어 같은 경우에는 옆쪽에다가 이렇게 달아줄게요. 약간 이 animated 버전 완구에서도 여기가 부스터가 달렸죠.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됐는지 확인해 보고 세워두게 되면은, 자, 이렇게 작고 아담한 형태의 자, 어, 버-, 범블비가 아니라 <laughs> 저 와스피네이터가 완성됐습니다. 일단 와스피네이터도 굉장히 뭐랄까요? 되게 미니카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나와줬는데요. 일단 vehicle의 완성도도 로봇 모드 못지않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옆모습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굉장히 아기, 아, 스팅어를 좀 빼고 볼게요. 자동차 모드를 그대로 보기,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옆모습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귀엽죠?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그 일본 타카라토미의 토, 초로큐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형태 자체가 굉장히 아기자기 오밀조밀 그리고 에스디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 이 기본적인 형태 자체가 어, 굉장히 귀엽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와스피네이터의 이제 원본이 되는 범블비도 이런 형태의 아기자기한 그런 vehicle 모드를 가지고 있다 보니 와스피네이터도 굉장히 어, 본편 캐릭터성에 비하면은 아주 귀여운 형태로 변경이 됩니다. 사실 본편에서의 빌런은 진짜 범블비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패악질을 부리는데 어, 그런 면에서는 이번 와스피네이토가 나름의 그 혜택을 좀 받은 것 같아가지고 어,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네. 정면으로 이렇게 범블비스러운 느낌의 이 본넷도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도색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제 범블비에만 들어가 있었던 이런 줄무늬도 이 와스피네이토에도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어, 뭐 요거까지는 본편에서 그러고 보니까 이 줄무늬가 아, 뭐 그럴 수는 있습니다. 이제 말벌 형태로 변하면은 이 뒤쪽에 이렇게 줄무늬가 꼬리에, 꼬리? 머리, 가슴, 배죠. 예, 배 부분에 이렇게 생기다 보니 그 부분을 조금 형상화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뭐 없는 것보다는, 근데 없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옆쪽에 하드 포인트도 이런 식으로 두 개의 구멍이 보이고요. 안쪽에 클리어 파츠가 이 범블비 때는 투명해가지고 조금 심심해 보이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색상이 들어가니까 좀 보기, 어, 보기가 좋습니다. 자, 이쯤에서 이렇게 원본이 되는 범블비를 가져와서 비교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미니카가 <laughs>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자, 보시면 원래 이 범블비 자체도 지원 스타일로 가면은 이제 비틀, 비틀이 이제 원본 차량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차량을 오마주해서 이게 animated 버전으로 냈다고 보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거기에 이 와스피네이터도 혜택을 받았는데 확실히 이 차량 모드일 때 이렇게 뭔가 그냥 투명한 창보다 이렇게 색감이 들어간 클리어 창이 조금 더 보기 좋다고 해야 될까요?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범블비도 그냥 검은색이나 파란색 차량으로, 아, 파란색 창문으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이 초록색 차폐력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이 노란색은 조금 이 클리어 파츠 위에 도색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와스피네이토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그냥 플라스틱 개별 그런 그 파츠처럼 보이기도 해가지고 일단 이 vehicle 모드의 완성도는 와스피네이토 쪽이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네. 뭐 둘 다 있으면 훨씬 좋겠죠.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스팅어도 이렇게 한번 달아주겠습니다. 범블비는 스팅어가 이렇게 투명한 상태예요. 투명한, 투명한 형태에다가 부스터가 투명하고 스팅어 부분이 이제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와스피네이토 같은 경우에는 전체가 모두 이렇게 보라색 클리어 파츠로 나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다 이렇게 만들어 보면은 사실 본편에서 그냥 형제처럼 지내는 그런 느낌으로 나와줬다면은 어, 또 다른 스키즈, 그러니까 쌍둥이 형태의 그런 음, 조금 더 앞서간 그런 캐릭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와스피네이터의 vehicle 모드가 나와줬고요. 자, 다시 로봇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포징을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이 사이즈 자체가 디럭스급으로 나와준 제품이기 때문에 어 근데 디럭스보다 조금 더 작긴 합니다. 참 아담하네요. 자, 지금까지 트랜스포머 에이지 오브 더 프라임스 와스피네이토 리뷰였습니다. 어, 사실 이 도망자 시절의 모습이라 이 와스프의 이름이 맞긴 하겠지만 아, 뭐 어떻습니까? 네, 이 사실 애니메 시리즈가 나올 당시에 이 발매가 불발이 되었던 이 캐릭터라도 이렇게 부활한 게 아주 감지덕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특히 이 animated 버전의 이 제품들이 워낙에 또 퀄리티가 좋고 어, 각종 기믹들로 무장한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어, 와스프도 나와줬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때의 아쉬움을 그나마 이렇게 이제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와줘가지고 어, 오히려 이전에 나왔을 때는 범블비의 그냥 생놀이 버전으로 나왔을 예정이었기 때문에 어, 조금 아쉬움이 있었을 뻔했는데 이번에는 이 와스프 그리고 와스피네이토 형태로 어느 정도 그 오마주를 담은 것 같아가지고 한편으로는 더 수혜를 잘 받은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